안녕하세요. 2월 1일 성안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전교인 릴레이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8층 복도에 기도 시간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가능하신 시간에 성도님들의 이름을 써주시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일 3부 예배는 남선교회 헌신예배입니다. 오늘은 30분 먼저 시작합니다. 2시까지 대예배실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남선교회 회원들의 2015년 헌신과 결단이 있는 오후 예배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화도 성안교회 창립 예배가 오늘 오후 4시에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3부 예배 후 바로 출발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참석하셔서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에서 새내기 캠프를 떠납니다. 오늘부터 1박 2일간 강원도 둔내에 있는 펜션에서 진행됩니다. 예비 청년과 직장 청년 등 모든 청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벽 예배 2부 시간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새벽 5시 예배 후 6시에 2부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차량 운행은 1부 새벽 5시 예배만 운행합니다. 남성분들과 곧바로 출근하시는 분들은 새벽 6시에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달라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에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